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피아트 오백엑스 이 점 영 디젤 크로스 AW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칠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보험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 볼게요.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전혀 없는 상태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사 점 오영으로 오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도어 쪽 쭉 살펴보시면 문콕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오 점 사팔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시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이 열 휠 컨디션 군데군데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링크 쪽에 네, 참고 부탁드리고요. 뒤쪽은 컨티넨탈 타이어, 앞쪽은 피렐리입니다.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브라운 시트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좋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칠만 칠천칠백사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쪽에 하이패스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쪽 살펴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잘 됩니다. 그 앞쪽으로 블랙박스 있고 룸미러 있고요. 룸미러 쪽에 후진기어 넣으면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내려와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쭉 보시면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에어컨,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aux 유에스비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쭉 보시면 주행모드 조절 있고요. 점자식 파킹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아늑하고요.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선루프 이 열 또한 개방감 좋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 쭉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가스 보시면 조금만 더 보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피아트 오백엑스 이 점 영 디젤 크로스 AWD 모델 살펴보았고요. 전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